드디어 저희의 뚜루뚜루의 첫 방송이 시작.
최초 공개.
예.
최초 공개.
저의 첫
원포유.
최초 공개. 최초 공개.
저희 드라이 리허설 먼저 하겠습니다.
원포유 은재입니다. 네. 리허설 하고 있습니다.
다녀오겠습니다.
네, 저희 이거 무대 꺼진 것 좀 확인하고 갈게요.
망치춤 하다가 무대가 꺼졌습니다.
아, 요즘 요즘 최신 유행
무대를 무대를 진짜 망치처럼 찍어버렸어요.
진짜 심장이
처음 나왔는데 소감 한마디.
근데 저희가 근데 오늘 처음 나왔는데 저희가 오늘 여기 어디죠?
소감 한마디.
Power of K! 나왔는데 저희가 무대를 부셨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제가 오늘 Power of K도 처음으로 왔는데 뚜루뚜루도 오늘 처음 여기 이 자리에서 보여드리게 돼서 너무나도 영광이고
일집 활동하면서 저희 진짜 밤새가면서 뚜루뚜루 맞추고 이제 바로 오늘 딱 무대를 보여드리는데 떨려요.
어제도 새벽까지 늦게 연습했죠 우리?
오늘 저희 한 세 시간 정도 자고 나왔습니다. 하지만 세 시간 잔 얼굴이 아니죠. 너무 쌩쌩하죠. 이 쌩쌩한 바로 무대를 보셨습니다. 박수.
그래서 여기 어디라고요? 여기 여러분 여기 어디라고? Power of K! 멋있게 하려고 그랬네.
쓰리, 투, 원.
네,
맞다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일 분 전입니다.